형님들 혹시 배달대행으로 고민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인정해주신 그 채널, 배달대행 유튜버의 새바람. 금전적으로 손해 안 보시고 한 시간 일찍 퇴근시켜드릴게요. 이제 제 채널 안 보시면 후회하십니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형님들. 배달대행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 사연에 피드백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창 하나 띄워드릴게요. 자, 만세성남님의 사연이고요. 가맹점 빨리 파악해서 일 이십만 원 가져가고 싶은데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밑에다가 답글을 남겼어요. 원래 가맹점 빨리 파악하는 법 필요하시면은 말씀 주시라고 얘기 드렸는데 감사하다고 얘기를 주셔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구독자 형님께서 문의를 주신 건 아닌데 제가 되려 물어본 케이스입니다. 제가 이걸 물어본 이유가 뭐냐면, 앞에 상점을 할라 그 편이 제가 영상을 만들었던 초기에 만들었던 거랑 그때는 제가 되게 아 원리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알려드려야 돼 이런 생각이 많았어서 그때는 되게 천천히 만들었거든요. 같은 얘기 계속 강조드리고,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영상을 보기가 많이 힘들어 하시지 않나 싶어서 좀 핵심 포인트를 다시 좀 찝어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때마침 또 이제 우리 구독자님께서 댓글을 이렇게 또 하나 또 남겨주셨더라고요. 배달대행의 경험은 있지만 사무실을 옮기는 분들 가맹점 다시 새로 다 파악을 해야 되죠. 그리고 오토바이는 탈 줄 아는데 새로 일을 배우셔야 되시는 분들, 그분들도 가맹점 파악을 꼭 하셔야 된단 말이죠. 그럼 제가 이 부분으로 가맹점 빨리 파악하는 방법 one point lesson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컨텐츠 이름하여 상점 파악하기 시간입니다. 자, 상점을 파악할 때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씩 찝어드릴게요. 우선 상점 위치를 파악을 해야겠죠. 두 케이스가 있는데요. 일을 해보셨던 형님들이 사무실을 옮겼을 때 상점 위치를 파악할 때는 상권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아실 겁니다. 어떤 상권에서 어떤 상권으로 보내고 그 포인트로 보시면 파악이 쉬우세요. 왜냐? 모든 상점 위치를 한 번에 익히기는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콜 리스트에 보면 피크 시간이 아닌 시간대부터 피크 시간대까지 콜이 자주 뜨는 업체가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직접 가보지는 않았지만 간판이 익숙해요. 상점 이름이 익숙합니다. 그리고 혹시 한번 가봤는데 제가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봤던 곳이에요. 전에 사무실에 있었을 때 보니까 아, 이쪽에 배달대행 기사님들 많이 왔다 갔다 했던 가게였던 것 같다 라고 하는 상점들이 있으십니다. 매출이 좋은 상점들이신 거죠. 그 상점 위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거기서부터 콜을 엮어나가시면 돼요. 그게 일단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낮에 콜이 별로 지금 없어요.
일 년 중에 지금이 제일 비수기거든요. 그래서 십이 개월 중에 지금이 제일 버티는 시즌이긴 한데 사무실을 옮기신 형님들이면 낮에부터 이왕이면 여러 업체들 그냥 술술 다녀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부분 형님들도 잘 아실 거예요. 상점 파악하는 게 일단 한번 방문 드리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근데 혹시 피크 시간이 돼서 바빠요. 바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부분 콜 리스트에 자꾸 뜨는 업체, 그 업체 위주로 하시되 멀리 가지 마세요. 멀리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형님들은 지금 상점 파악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멀리 가실 필요가 없어요. 그날그날 수익이 전에 사무실 있던 것보다 조금 떨어져도 근거리에 있는 상점들 엮어가시는 게 낫습니다. 이유는 어차피 나중에도 코스를 계속 짜셔야 될 거예요. 근데 코스가 잘 나오는 상점들은 이 밤에 피크 시간대에 보통 많이 이루어집니다. 이 위주로 먼저 코스 선점을 하시는 게 좋아요. 아, 이 시간대는 이 상점들 이 정도 키로수로 맞춰놓고 콜이 뜨면 아, 코스 확률이 높구나 라는 거를 먼저 파악하시는 게 형님들이 나중에 상점 파악을 하시면서 하루 수익을 떨어뜨리지 않는 길입니다, 이게. 그러면 또 낮에 또 파악을 하시겠죠. 밤에 코스 갔다가 돈 버시면서 근처에 있는 상점들 안면도 더 트실 거고 그 근방에 있는 상점들도 계속 더 안면을 트시겠죠. 사이가 조금씩 더 좋아지실 겁니다. 아무래도 얼굴을 마주 보니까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상점에서 처음 가는 기사님이 상품을 잘 빼줘요. 그러면 그 기사님 되게 좋게 보세요. 엄청 좋게 봅니다. 안면 트기가 훨씬 쉬워요. 그래서 처음에는 코스 짤 수 있는 상점을 먼저 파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키로수 줄이세요. 설정거리 줄이세요. 그리고 설정거리를 못 줄이시는 형님들 계십니다. 구십구 킬로미터까지 뜨시는 분들 가끔씩 댓글창에 보이시는데 그 형님들 콜 리스트에 보면은 동이 뜨잖아요. 상점에 동이 뜹니다. 도착지에 동 뜨시잖아요. 형님들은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이 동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아십니다. 그래서 근거리 상점에 있는 동 앞에 있는 거 확인하시고 도착하는 동 앞에 거 확인하시면서 콜 찍으시는 거를 추천을 할게요. 지금은 멀리 간다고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형님들 어차피 여기 상권, 동네, 장거리까지 어디로 가시는지 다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 지금은 상점 파악하는데 주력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 주말에 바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찍습니다. 평일날 이 정도로 하시면 이렇게 얘기 드렸고요. 일을 안 해보신 형님들은 낮에부터 일하실 수 있는 형님들이면 최대한 같은 상점 찍지 마시고 여러 상점 그냥 찍으십시오. 최대한 여러 상황을 겪어보세요. 그러시다가 밤이 되면 근방에 있는 아파트가 도착지인 상점들만 잡으셔서 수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리를 모르셔도 내비 찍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근방에 있는 아파트만 도착하는 데를 찍으세요. 상점도 내비 찍어 가셔도 되고 도착지도 내비 찍어 가시면 됩니다. 밤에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빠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아파트 보내는 상점들을 파악하는 게 형님들이 나중에 밤에 무섭지가 않습니다. 당황을 하지 않으세요. 어느 일정 시간대에는 형님들이 그래도 안정적으로 근무를 하실 수 있는 시간대가 있어야 마음에 좀 안정이 있으실 겁니다. 있으셔야 일하실 때 부담이 없습니다. 이 모든 시간대가 계속 부담이 돼요. 불안하고 어떤 게 걸릴지 모르고 다 낯설어요. 이런 환경에 자꾸 처해 있으면 힘듭니다. 일이 치여요. 아, 배달 일이 진짜 만만치가 않네? 라는 생각이 계속 시간마다 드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시간 타이밍과 부담 없는 도착지, 이게 되게 좀 중요합니다. 그래야 상점 파악하기가 수월해요. 픽업 시간은 상점마다 다 다릅니다. 일을 해보신 형님들은 그 콜 리스트에 보면은 조리 시간이 이렇게 떠 있는 거 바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위주로 시간 오버하지 않으시고 도착하시면서 일찍 나오는 상점과 일찍 안 나오는 상점 바로 또 구분이 가실 겁니다. 근데 개 중에 이제 시간을 계속 오버하는 상점, 그 상점부터 기억하시는 거예요. 자꾸 그 시간을 오버하는 상점부터 기억을 하시고 픽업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상점부터 외워두시면 아, 기가 막힙니다. 그 두 가지 포인트로 확인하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일을 안 해보신 형님들은 픽업 시간에 최대한 맞춰 가시면서 도착지가 있죠. 지도를 보시고 잘 모르실 거예요. 지도를 보셔도. 그래도 지도 보셔야 됩니다. 큰 사거리 위주로, 큰 건물 위주로 해가지고 자꾸 보세요. 픽업 시간이 남은 만큼 상점에 미리 도착하셔가지고 도착지에 대해서 계속 보시는 겁니다. 그곳이 근방에 있는 아파트면 점점 더 빨리 익숙해지실 거고, 좀 낯선 빌라예요. 그러면 이제 또 큰 사거리 아니면 이 아파트 근처에 있는 곳인가? 이 도착지가 어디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 보시는 겁니다. 모르시면 그때 내비 찍고 가시는 거예요. 내비가 틀린 방법이 절대 아닙니다. 내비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도착지에 대한 거 계속 꾸준히 확인하시고요. 도착을 원활하게 못하면 뒤에 콜 못 잡고 픽업 시간도 못 지켜요. 상점이 어떤 상점인지 파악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일을 안 해보신 형님들은 이 도착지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최대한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아요. 이 부분 확인하시고요. 자, 상품이 상점마다 크기가 다 다릅니다. 당연히 금액이 크면 사이즈가 크겠죠. 하지만 상점 종류에 따라 가격은 비싸지만 크기가 크지 않은 상점이 있고, 반대로 가격은 낮은데 거기는 원체 크기가 큽니다. 그리고 상점 이름이랑 맞지 않게 다른 상품들을 주시는 데가 있어요. 여러 상품들을 파는 가게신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우리 배달통은 한정적이니까. 특히 투잡 부업하시는 형님들 탑박스 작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에 대해서 어떤 사이즈가 걸릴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앞에 말씀드린 좀 변수가 있는데, 아, 사이즈가 너무 큰데? 혹은 어, 이 상점 다른 상품 주는데? 내가 생각했던 상품이 아니네? 왜 갑자기 떡볶이를 주지? 이런 느낌. 이런 거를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포장 상태가 있는데 포장에 대해서 좀 긴가민가하게 주시는 상점들이 어떤 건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냥 대충 이렇게 띡 하고 주시는 데가 있습니다. 어, 이게 포장이 끝난 거야? 이거 배달통에서 그냥 돌아버리겠는데? 정말 제가 돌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싣고 가면. 근데 그분들은 모르시죠? 그렇기 때문에 포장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뭐 당연한 얘기죠. 신경을 써 주셨다고 주신 걸 겁니다. 근데 우리 쪽에서는 좀 얼토당토 않죠. 그런 상점들에 대해서 계속 파악을 하시는 겁니다. 와, 바쁜 시간대에 몇 개 묶었는데 이 상품 걸리면 같이 픽업 못 하겠다. 저 상품에 분명 이슈 나겠다. 상품에 봉투가 터지든 내 멘탈이 터지든 하겠다. 이런 상점들을 파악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상품 사이즈, 상품 포장 이거에 대해서 계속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상점 파악하기에 대해서 one point lesson으로 한번 각 포인트별로 짧게 짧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영상 제작 의뢰주신 형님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리고 영상 제작 부지런히 지금 하고 있고요. 그 앞에 제작 의뢰를 주신 형님들이 좀 계셔서 이렇게 순서가 있으니 아, 내 거는 언제 나올까 하시는 형님들에게 미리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앞에 만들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그 형님들 거 차근차근 한 후에 제가 영상으로 형님들의 고민 피드백 영상으로 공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최대한 답변을 댓글로 오해드리지 않는 부분 선에서는 제가 댓글로 최대한 남겨드리거든요. 그래서 영상 제작 기준은 댓글로 남겼을 때 좀 오해를 살만하다 혹은 분량이 좀 너무 많다 싶으면 제가 영상으로 지금 피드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저는 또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형님들 꼭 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본편은 형님들의 좋아요와 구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